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입니다. 1코스 이용세, 2코스 임태경, 3코스 문주엽, 4코스 오상현, 5코스의 한종석, 6코스의 김민천 선수가 출전하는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입니다. 소개 항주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2코스 임태경 선수, 2코스 임태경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평균 스타트 타임은 1코스 이용세 선수가 기록이 가장 좋은 가운데 승률 면에서는 5코스의 한종석 선수가 41%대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6코스의 김민천 선수가 38%대, 연대율에서는 오히려 6코스의 김민천 선수가 61%대로 가장 높은 연대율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3연대율로 가서 5코스의 한종석 선수가 76%대로 가장 좋은 3연대율을 또 기록하고 있는 상황. 현재 모터 부분에서 5점대 모터를 장착한 선수는 1코스 이용세 선수와 2코스 임태경 선수가 5점대 모터, 3코스 문지엽, 4코스 오상현, 5코스 한종석과 6코스 김민천 선수는 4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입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5경주, 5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2초 전입니다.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안쪽에 1번 이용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1번 이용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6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번 이용세가 초반 스타트를 그대로 그대로 살려나갑니다. 뒤쪽에는 이번에 임태경, 이어서 5번 한종석 선수까지 1번, 2번, 5번, 1번, 2번, 5번, 뒤쪽으로 3번, 4번, 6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이제 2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2턴 마크 통과, 1번, 2번, 1번, 2번, 그리고 뒤쪽에 3위권 접전입니다. 1번의 이용세 선수가 첫 턴 이후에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고 뒤쪽에 2번 임태경 선수가 따라갑니다. 이어서 3위권은 5번의 한종석 선수가 접전 상황에서 앞질러 가기 시작하면서 3위권 단독으로 현재 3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1번, 2번, 5번, 1번, 2번, 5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진 채 뒤쪽으로는 6번, 3번, 4번 순으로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1번 이용세, 1번의 이용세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 뒤쪽에 2번, 2번의 임태경, 1번, 2번, 그리고 뒤쪽으로 5번, 5번의 한종석 선수까지 1번, 2번, 5번 흐름 그대로 이어갑니다. 1번 이용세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2번, 5번, 6번, 3번, 4번 결승선 통과 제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